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 모이신 모든 분들께 먼저 깊은 인사를 드립니다. 저는 여러분과 함께 인생의 가장 어려운 순간 중 하나에 대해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바로 미워하는 마음이 생겼을 때 우리가 어떻게 그 감정과 마주해야 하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살다 보면 누구나 한 번쯤은 경험하게 되는 일이 있습니다. 누군가가 나를 배신했을 때, 나를 무시했을 때, 또는 이해할 수 없는 행동으로 나를 상처 입혔을 때 말입니다. 그 순간 우리 마음속에서는 뜨거운 불길 같은 감정이 치솟아 오릅니다. 바로 미움이라는 감정이지요. 이 감정이 일어나는 순간 우리는 당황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 대부분은 착하게 살려고 노력하고 다른 사람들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려고 애쓰며 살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미워하는 마음이 생겼을 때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바로 그 감정을 있는 그대로 인정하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 부분에서 실수를 하곤 합니다. 미워하는 마음이 생기면 즉시 그것을 나쁜 것으로 판단하고 빨리 없애야 할 것으로 여기며 자신을 책망하기 시작합니다. 내가 왜 이렇게 나쁜 마음을 가지고 있지? 착한 사람이라면 이런 감정을 가져서는 안 되는데 라고 말입니다. 이런 접근은 마치 강물을 손으로 막으려는 것과 같습니다. 강물은 자연스럽게 흘러가야 하는 것인데 억지로 막으려 하면 오히려 더 세게 넘쳐 흐르게 됩니다. 우리의 감정도 마찬가지입니다. 미워하는 마음이 생겼다면 그것을 억지로 없애려 하지 말고 먼저 아, 이 사람이 정말 밉구나라고 솔직하게 인정해야 합니다. 저는 여러분께 하나의 비유를 들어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마음을 맑은 호수라고 생각해 보세요. 평소에는 고요하고 아름다운 호수입니다. 그런데 누군가가 그 호수에 돌멩이를 던졌습니다. 그러면 호수에는 파장이 일어나겠지요. 이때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그 파장을 억지로 없애려 하는 것이 아닙니다. 파장이 일어났다는 것을 인정하고 그것이 자연스럽게 잠잠해질 때까지 지켜보는 것입니다. 미워하는 감정도 이와 같습니다. 그것이 일어났다는 것을 인정하고 판단하지 말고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것이 첫 번째 단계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묻습니다. 그럼 미워하는 마음을 그대로 두면 더 커지지 않을까요? 더 나쁜 사람이 되지 않을까요? 이것은 매우 자연스러운 우려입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그 반대가 일어납니다. 감정을 억압하고 부인할 때 오히려 그 감정은 더 강해지고 우리 무의식 깊은 곳에 뿌리를 내려 더 오랫동안 우리를 괴롭힙니다. 반면에 감정을 인정하고 받아들일 때 그 감정은 자연스럽게 변화하고 흘러가게 됩니다. 부처님께서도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감정과 생각은 일어나고 머물다가 사라지는 것이라고 말입니다. 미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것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구름이 하늘을 지나가듯이 미움의 감정도 우리 마음을 지나갈 뿐입니다. 문제는 우리가 그 구름을 붙잡고 놓아주지 않으려 할 때 생깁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감정을 인정한다는 것이 그 감정에 따라 행동한다는 뜻은 아니라는 점입니다. 미워하는 마음을 인정한다고 해서 그 사람에게 해를 끼치거나 복수를 해야 한다는 뜻은 결코 아닙니다. 감정을 느끼는 것과 그에 따라 행동하는 것은 전혀 다른 차원의 문제입니다. 우리는 감정을 느끼되 그것을 지혜롭게 다룰 수 있는 능력을 기를 수 있습니다. 그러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할까요? 미워하는 마음이 생겼을 때 먼저 조용한 곳에 앉아서 깊게 숨을 쉬어보세요. 그리고 자신의 마음 상태를 관찰해 보는 것입니다. 지금 내 가슴이 답답하다. 목구멍이 조인다. 주먹이 저절로 쥐어진다. 이런 식으로 몸의 감각까지도 함께 느껴보세요. 이것을 불교에서는 정념, 즉 마음 챙김이라고 합니다. 마음 챙김을 통해 우리는 감정과 하나가 되지 않고 그것을 관찰하는 관찰자가 될 수 있습니다. 내가 미워하고 있다가 아니라 미워하는 감정이 일어나고 있구나 라고 바라보는 것입니다. 이런 관점의 전환은 매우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감정과 동일시되지 않을 때 우리는 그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지혜롭게 대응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 하나 중요한 것은 미워하는 마음이 생겼을 때 그것을 우리 내면의 신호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미움은 보통 우리가 상처받았거나 우리의 기대가 무너졌거나 우리가 중요하게 여기는 가치가 침해받았을 때 생깁니다. 따라서 미움의 감정은 내 마음이 지금 평온하지 못하다, 내가 아직 완전히 자유롭지 못하다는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불교에서는 이를 번뇌라고 합니다. 번뇌는 우리 마음을 어지럽히고 괴롭게 하는 감정들을 말하는데, 이것들은 사실 우리가 깨달음을 향해 나아가는 과정에서 만나게 되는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마치 거울에 먼지가 앉았을 때 그것을 닦아내야 거울 본래의 밝음이 드러나듯이 우리도 번뇌를 통해 우리 마음의 본래 모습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미워하는 마음이 생겼을 때 그것을 적으로 여기지 마세요. 대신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이 감정이 내게 무엇을 가르쳐 주려고 하는 걸까?
이 상황을 통해 내가 무엇을 배울 수 있을까? 이런 자세로 접근할 때 미움조차도 우리의 성장을 돕는 귀한 선생님이 될 수 있습니다. 끝으로 여러분께 당부드리고 싶은 것은 이 과정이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감정을 다루는 것은 마치 정원을 가꾸는 것과 같습니다. 매일 조금씩 정성을 들여야 하고 인내심을 가지고 기다려야 합니다. 때로는 실패할 수도 있고 다시 미워하는 마음이 올라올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자신을 탓하지 말고 다시 처음부터 시작하면 됩니다. 미워하는 마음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것. 이것이 바로 미움에서 벗어나는 첫 번째이자 가장 중요한 단계입니다. 이 길을 걸어가는 모든 분들께 깊은 존경과 응원을 보냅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는 미움의 감정을 인정하는 것을 배웠습니다. 그 다음 단계로 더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바로 미움 뒤에 숨어있는 진짜 감정을 찾아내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누군가를 미워할 때 그 미움이라는 감정은 사실 겉으로 드러난 것일 뿐입니다. 마치 바다 위에 떠있는 파도와 같지요. 파도 밑에는 더 깊고 넓은 바다가 있듯이 미움 뒤에도 다른 감정들이 숨어 있습니다. 상처받음, 실망감, 무력감, 두려움, 그리고 때로는 깊은 외로움까지도 말입니다. 예를 들어 직장에서 동료가 나를 무시하는 것 같아서 미워하게 되었다고 해봅시다. 그 미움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실제로는 인정받고 싶었는데 그러지 못해서 슬프다는 마음이 있을 수 있어요. 또는 연인이나 가족이 약속을 어겨서 미워한다면 믿었는데 배신당한 것 같아서 아프다는 감정이 진짜 뿌리일 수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모든 고통의 근원은 집착에서 비롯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미워하게 되는 것도 결국 우리의 기대나 바람에 집착했기 때문입니다. 이 사람이 나를 이해해 주길 바랐는데, 내가 사랑하는 만큼 나도 사랑받고 싶었는데 하는 마음이 좌절되었을 때 미움이 생기는 것이지요. 이것을 깨달으면 매우 놀라운 발견을 하게 됩니다. 미움이라는 감정은 사실 사랑하고 싶었던 마음, 이해받고 싶었던 마음에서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미움은 상처받은 사랑의 또 다른 얼굴인 셈이지요. 마치 동전의 양면처럼 미움과 사랑은 같은 에너지에서 나온 서로 다른 표현일 뿐입니다. 분노는 마음의 불이다. 지혜로 꺼야 한다는 달라이라마의 말씀처럼 우리는 이 불의 근원이 무엇인지 알아야 합니다. 그 불이 왜 타오르게 되었는지, 무엇이 그 불을 지피고 있는지 말입니다. 미움의 뿌리를 찾아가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미워하는 마음이 생겼을 때 조용히 앉아서 자신에게 이렇게 물어보세요. 내가 진짜로 원했던 것은 무엇이었을까? 내가 기대했던 것은 무엇이었을까? 내가 상처받은 진짜 이유는 무엇일까? 이런 질문들을 통해 미움 밑에 숨어있는 진짜 감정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때로는 그 진짜 감정이 매우 어린아이 같은 순수한 마음일 수도 있어요. 나도 소중히 여겨지고 싶어. 나도 이해받고 싶어. 나도 사랑받고 싶어 하는 마음 말입니다. 이런 마음들은 전혀 나쁘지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 인간의 가장 자연스럽고 아름다운 욕구들이죠. 부처님께서는 자비는 고통을 이해하는 것에서 시작된다고 하셨습니다. 먼저 내 자신의 고통을 이해하고 받아들일 때, 그 다음에야 다른 사람의 고통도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미움 뒤에 숨은 나의 진짜 감정을 발견하는 것은 바로 이런 자비의 첫걸음인 것입니다. 이렇게 미움의 뿌리를 찾아가다 보면 그 감정이 더 이상 무서운 괴물이 아니라는 걸 알게 됩니다. 그것은 단지 상처받은 내 마음이 도움을 요청하는 신호였을 뿐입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는 미움의 뿌리를 찾았습니다. 그 다음으로 중요한 단계는 바로 미움에서 벗어나는 첫걸음을 내딛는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깨달음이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분노 때문에 누군가로부터 벌을 받는 게 아니라 분노가 우리를 벌할 것이다. 이 말씀이야말로 우리가 반드시 깨달아야 할 진리입니다. 그 사람을 미워하는 시간이 늘어날수록 사실은 내가 더 괴로워진다는 것을 인정해야 합니다. 생각해 보세요. 미움을 품고 있으면 그 사람이 내 머릿속에서 계속 살아가게 됩니다. 잠들 때도 밥을 먹을 때도 좋은 일이 있을 때도 그 사람 생각이 떠올라서 기분이 상하게 되지요. 마치 내 마음 한편에 그 사람을 위한 방을 만들어 놓고 매일 찾아가서 화를 내는 것과 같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과연 누가 더 고통받고 있는 걸까요? 부처님께서는 또한 만사는 마음에 달려있다. 오늘 하는 생각이 내일의 내가 된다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매일 미움의 생각을 하면 그것이 바로 내일의 우리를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미워하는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하면 그 하루 전체가 어두워지고, 미워하는 마음으로 잠들면 그 마음이 우리 무의식에까지 스며들게 됩니다. 이때부터는 관점을 바꿔야 합니다. 내가 왜 이 사람 때문에 내 소중한 시간과 에너지를 쓰고 있지? 라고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미워하는 동안 그 사람은 편안히 지내고 있을지도 모르는데 정작 고통받는 건 나 자신입니다. 이것이야말로 가장 어리석은 일이 아닐까요? 부처님께서는 자신을 구제할 수 있는 것은 자신뿐이다. 아무도 대신해 줄 수 없고 또 그래서도 안 된다고 하셨습니다. 다른 사람을 바꾸려 하지 마세요. 다른 사람은 내가 바꿀 수 없습니다. 그 사람이 사과하기를 기다리거나 그 사람이 변하기를 기다리며 내 인생을 낭비하지 마세요. 대신 이렇게 질문을 바꿔보는 것입니다. 그 사람을 어떻게 바꿀 수 있을까? 대신 내가 어떻게 하면 이 상황에서 평안할 수 있을까? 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부처님이 가르쳐 주신 지혜의 시작입니다. 평화는 내면에서 온다는 부처님의 말씀처럼 진정한 평화는 외부 상황이 바뀔 때 오는 것이 아닙니다. 내 마음이 평온해질 때 비로소 진정한 평화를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미움에서 벗어나는 첫걸음은 바로 이런 깨달음에서 시작됩니다. 나는 더 이상 이 사람 때문에 고통받지 않겠다. 나는 내 행복을 다른 사람의 행동에 맡기지 않겠다는 결심을 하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과거에 머물지 말고 미래를 공상하지 말며 다만 현재의 마음을 두어라고 하셨습니다. 그 사람에 대한 미움은 보통 과거의 상처에서 비롯되고 미래에 대한 걱정으로 이어집니다. 하지만 지금 이 순간, 내가 숨을 쉬고 있는 이 순간에는 그 사람도 그 상처도 없습니다. 오직 지금 여기에 있는 나만이 있을 뿐입니다. 이것이 바로 미움에서 벗어나는 첫 번째이자 가장 중요한 발걸음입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는 미움에서 벗어나는 첫걸음을 내딛었습니다. 그 다음으로 가장 중요하면서도 어려운 단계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바로 용서의 진정한 의미를 이해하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용서에 대해 잘못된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용서한다는 것은 그 사람이 한 잘못을 없던 일로 하는 것이라고 생각하거나 용서하면 그 사람이 이기는 것 같다고 여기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용서의 진정한 모습이 아닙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꽃은 바람을 거역해서 향기를 낼 수 없지만 선하고 어진이가 풍기는 향기는 바람을 거역하여 사방으로 번진다. 진정한 용서는 바로 이런 선한 향기와 같습니다. 그것은 어떤 조건이나 상황에도 굴복하지 않는 마음의 자유입니다. 용서의 진정한 의미는 이것입니다. 그 사람이 한 일은 그대로 두고 내 마음만 자유롭게 하는 것입니다. 용서는 상대방을 위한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한 선택입니다. 미움의 무거운 짐을 내려놓고 가벼워지기 위한 결정이지요. 용서는 제비꽃이 자기를 밟아 뭉갠 발꿈치에 남기는 향기이다라는 마크 트웨인의 말처럼 용서는 나를 해친 사람에게조차 향기로운 마음을 선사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그 사람을 위한 것이 아니라 바로 나 자신이 그 향기로운 존재가 되기 위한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그 사람이 사과하지도 않는데 내가 왜 용서해야 하나요? 하지만 진정한 용서는 상대방의 사과를 기다리는 것이 아닙니다. 부처님께서는 과거에 매달리지 말고 미래를 원망하지도 말라. 과거는 이미 사라졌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느니라고 하셨습니다. 용서는 너를 용서한다가 아니라 나는 더 이상 이 일로 고통받지 않겠다는 나에게 하는 약속입니다. 그 사람이 변하든 변하지 않든, 사과하든 사과하지 않든 상관없이 나는 내 마음의 평화를 선택하겠다는 결단입니다. 모든 생명들을 사랑하고 불쌍히 여기며 좋은 일은 함께 기뻐하고 어떠한 잘못도 용서해 줄 수 있는 넓은 마음이 가득 찬 세상이 보살이 추구하는 이상세계이다 라는 말씀처럼 용서는 우리 마음을 넓히는 수행입니다. 용서가 어렵다면 작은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완전히 용서하지 못해도 괜찮습니다. 오늘 하루만은 그 사람 생각 안 하기, 이 순간만은 평온하게 지내기부터 연습해보는 것입니다. 용서는 단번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매일 조금씩 연습해야 하는 마음의 수행입니다. 뱀의 독이 몸에 퍼지는 것을 약으로 다스리듯 치미는 분노를 억누르는 수행자는 이 세상과 저 세상을 다 함께 버린다. 마치 뱀이 묵은 허물을 벗어버리듯이라는 부처님 말씀처럼 용서는 독을 치료하는 약과 같습니다. 용서를 통해 우리는 비로소 미움이라는 감옥에서 벗어나 진정한 자유를 얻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용서의 진정한 의미이자 우리가 추구해야 할 해탈의 길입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 우리가 함께 나누고 싶은 이야기는 바로 미움을 지혜로 바꾸는 방법에 관한 것입니다. 이것이야말로 불교 수행의 궁극적인 목표이자 우리가 진정으로 자유로운 존재가 되는 길입니다. 결국 미워하는 사람이 생겼다는 것은 내가 성장할 기회를 얻었다는 뜻입니다. 이 말이 처음에는 받아들이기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어떻게 나를 괴롭게 하는 사람이 나를 성장시킨다는 말인가 라고 생각할 수 있지요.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부처님의 깨달음은 삶과 죽음의 공포, 두려움, 절망으로부터 자유하는 것이고 범부가 성인이 되는 길이고 중생이 부처가 되는 길이라고 하셨습니다. 그 경험을 통해 내가 어떤 상황에서 상처받는지, 어떤 가치관을 중요하게 여기는지, 내 마음의 약한 부분이 어디인지 알게 되거든요. 미워하는 감정이 일어날 때 그것은 마치 우리 내면의 거울이 되어 우리 자신을 더 깊이 들여다보게 해줍니다. 부처님께서는 결점 없는 완벽한 순수를 찾지 마라. 보고 듣고 느껴지는 그 어떠한 진리나 가르침에도 결점 없는 완벽한 순수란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완벽한 사람은 없고 완벽한 상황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워하는 마음이 생기는 것은 너무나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런 자세입니다. 아, 나는 이런 상황에서 화가 나는구나. 나에게는 이런 부분이 민감한가 보다 하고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이지요. 미움의 감정을 완전히 없앨 필요는 없어요. 다만 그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그것을 통해 나 자신을 더 깊이 이해하게 되면 됩니다. 사람은 언젠가는 잊어버린다.
오랜 수련으로 깨달은 바를 항상 염두에 둘 수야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순간순간 잊어버리는 것까지 완전히 없앨 순 없다. 사람이란 원래 그런 존재이기 때문이다라는 말씀처럼 때로는 다시 미워하는 마음이 올라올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자신을 탓하지 말고 다시 처음부터 시작하면 됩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그 사람에 대한 미움도 자연스럽게 옅어질 거예요. 어느 날 문득 그 사람 생각이 나도 예전만큼 화가 나지 않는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겁니다. 그때야 비로소 진정한 자유를 얻은 거라고 할 수 있어요. 부처님께서는 서로가 서로에게 인과로 의존함으로 나의 이익은 남을 이롭게 하는 데서 나오게 된다고 하셨습니다. 나를 미워하게 만든 그 사람조차도 결국은 나를 성장시키는 인연이었다는 것을 깨달을 때가 올 것입니다. 그 사람이 없었다면 나는 내 안에 이런 감정을 몰랐을 것이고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도 배우지 못했을 것입니다. 미워했던 그 사람이 아이러니하게도 나를 더 지혜롭게 만든 스승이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미워하는 마음이 생겼을 때 그것을 적으로 여기지 말고 나를 더 깊이 알아가는 선생님으로 받아들여 보세요. 이 감정이 내게 무엇을 가르쳐 주려고 하는 걸까? 이 상황을 통해 내가 무엇을 배울 수 있을까? 라고 물어보는 것입니다. 그러면 미움조차도 우리를 성장시키는 소중한 경험이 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부처님이 가르쳐 주신 진정한 지혜의 길입니다. 모든 경험을 통해 깨달음을 얻고 모든 인연을 통해 자비를 키워가는 것. 이것이야말로 미움을 지혜로 바꾸는 궁극적인 방법입니다.